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제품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바로 어네이즈 잔머리카라. <laughs> 뒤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조용해가지고 민망하긴 하지만 네. <laughs> 이 어네이즈 잔머리카라를 기우쌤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되었어요. 이거 너무 승무원 준비생한테 찰떡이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네, 제가 받아왔습니다. 짜잔. 그래서 오늘 승무원 준비생의 필수인 어피어런스를 할 때 이 잔머리카라가 얼마나 좀 효과가 좋은지 알아봐 보도록 할게요. 이걸 제가 처음 받아보니까 일단 너무너무 사이즈가 컴팩트해요. 이렇게 손바닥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. 그리고 심지어 안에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음. 너무너무 예뻐요. 진짜 이건 딱 내가 항상 가지고 다니고 싶은 그런 예쁜 디자인이고요. 이렇게 휴대가 정말 간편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열어가지고 잔머리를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안에 보시면 솔이 완전 마스카라 솔이에요. 그래서 마스카라도 조금 하고 싶긴 한데 이제 이거를 <laughs> 저희 뒤에서 웃지 마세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간편하게 수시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너무 좋은 점이었어요. 이제 이 안에를 보시면 되게 투명한 에센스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거를 한번 손에다가 묻혀볼게요. 음. 이게 처음에는 살짝 좀 쫀득한데 이게 마르면 마를수록 가볍고 산뜻하게 마르는 제형이에요. 향기도 한번 맡아볼게요.
어, 그래?
오, 향기도 과하지 않고 살짝 에센스 그런 향기여서 더 우리 승무원 준비생들이 사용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 지금 뒤에 학생들이 어피어런스를 하고 있는데 제가 가서 이게 정말 괜찮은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자, 우리 은지는 다른 뭐 이렇게 잔머리가 많은 편은 아닌데 살짝 이쪽 부분이 이렇게 떼어지는 그런 어피어런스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잔머리카라가 그거를 좀 케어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. 음. 오. 이게 딱 봤을 때 떡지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균일하게 정말 발리는 느낌?
너무 좋아요.
어때? 써보니까?
너무 잔머리 정리가 완전 깔끔하게 된 거.
음. 그치. 오, 괜찮은데 지금? <laughs> 카라피야. 자, 그러면 우리 민서도 한번.
대박.
저 여기 뒷머리가 많아요, 저는.
어, 여기 뒷머리 쪽 살짝 보여주세요.
진짜 진짜 너무 좋은데요?
어. <laughs>
처음이에요. 여기 이렇게 딱 붙은 거.
아, 저 여기도 있어요.
와, 대박인데?
진짜로.
여기. 네, 저.
이쪽 부분에 잔머리가 고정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자. 오.
오.
후기, 후기.
잔머리가 여기가 제일 많은 부분이었는데 잘 붙은 것 같아요. <laughs>
오, 이거 구매할 의향 있습니까?
네, 완전요.
<laughs> 자, 다음. 어디가 고민이세요?
저요? 저 여기 옆머리요.
어, 옆머리.
완전 잘 붙겠다.
이건 잔머리가 아니고 이건 진짜 그냥 머리인데요?
그냥 머리도 붙일 수 있.
근데 여기가 아예 안 붙어요.
<laughs>
그냥 머리.
우와, 대박.
오, 이거 좀 미쳤다.
어, 진짜 신기하다.
이거 우리만 알아야 되는 건데.
와, 대박이다.
와우.
완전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 같아요.
오.
어, 예쁘다.
네.
완전 딱 됐어.
여기도 살짝 이렇게 잡아주면 완벽한 어피어런스 완성입니다.
와우.
우와, 짝짝.
와우.
제가 항상 여기가 안 붙어가지고 쌤한테 혼났는데 <laughs> 아니, 혼나는 게 아니라 살짝 어, 여기 붙이면 좋겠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 오늘 제일 깔끔하게 된 것 같아요.
음. 음. <laughs> 아니, 잠시만. 어, 어, 어. 오. 우리 친구들이 수업하러 왔을 때 제가 갑자기 튼 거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좋은 성과를 보일 수 있었습니다. 아, 진짜 최고입니다. <laughs> 그러면 승무원 준비생 필수템?
어네이즈.
어메이즈.
완전 깔끔해졌어요.
<laughs> 와. 오, Good.
짱.
많이 뜯어있다.
아, 남의 여기가 뜨니까.
잔머리 진짜 많이 나.
아, 진짜. 야, 너희 다 쓰는 거 아니야, 이거?
이거 진짜 사야 돼요, 이거.
강태. 개인 구매하는 거 아니에요, 저희?
강추 강추. 여기 진짜 잘 돼요, 근데. 깔끔하게.
저희 다음에 다 이거 들고 있을 수도 있어요.
와.
사, 인터넷에서 몰래 구매하기. <laughs> 오!
우와.
이게 다 붙었어, 뒤에.